오늘은 양초 만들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키트 안에 보시면 이렇게 양초 하나 들어있을 거예요. 양초 꺼내주시고 양초 만들기 패키지 안에 보시면 이렇게 화선지 2장이랑 그다음에 이렇게 마끈, 그리고 이렇게 투명 비닐 폴리백이 하나 들어있을 거예요. 이렇게 확인해 주시고 그 밖의 도구로 저희 오늘 이렇게 플러스 펜 같은 거 또는 이렇게 수성 사인펜이라고 써져 있는 거, 이런 수성 사인펜, 그리고 수채화 물감 이런 거, 이 안에 그 물감 넣어드린 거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사용하시는 거는 물감 외에 수성으로 되어 있는 모든 제품을 사용하실 수 있으니까 제품 확인하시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뭐 수성이라고 글씨가 써져 있다든지 아니면 이렇게 펜에 보시면 이렇게 수성이라고 써져 있거든요. 이런 거 체크해 보시고, 근데 수성이라는 단어를 찾을 수가 없다 그러면은 펜을 한번 일반 종이에다 그려보시고 물로 한번 이렇게 묻혀보세요. 그래서 번지는 효과가 있으면 그건 수성 제품이니까 사용하셔도 됩니다. 오늘은 양초 만들기 실전에 들어가기 전에 종이 질감을 약간 좀 알려드릴게요. 학생 여러분들 집에서 연습하실 때 대부분 A4 용지나 아니면 그냥 연습장에다 많이들 하셨잖아요. 이 종이하고 우리가 오늘 쓸 이 화선지하고는 질감이 완전 다르기 때문에 A4 용지에서 충분히 연습이 돼도 화선지에서 망칠 수가 있거든요. 어떤 느낌이 다르냐면요. A4 용지에서는 글씨를 쓴다든지 또는 선을 그었을 때 그냥 번짐 없이 깨끗하게 떨어져요. 그 반면에 화선지에다가 쓰시게 되면 갈필이라는 것도 생기지만 쭉 대고 있었을 때 이렇게 먹 번짐 현상이 보이는 거 보실 거예요. 그죠? 그냥 대고만 있어도 쭉 번지는 거. A4 용지나 일반 종이에서는 번지지 않고 그대로 있는 거. 차이점 아시겠죠? 그래서 이거는 말 그대로 더 잘 보이는 제가 플러스 펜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A4 용지에다가 선을 그었을 때는 이런 식으로 그으시면 얘는 이렇게 번지면서 어떻게 다르신지 아시겠죠? 물감을 써도 마찬가지예요. A4 용지나 일반 용지에서는 쓰시게 되면 이렇게 자연스럽게 색감이 나온다면 화선지는 더 많이 번져요. 더 많이 번지시는 거 보실 수 있고, 그죠? 그리고 물 번짐을 할 때도 여기서는 인위적으로 약간 좀 퍼줘야 되는, 물로 이렇게 닦아주듯이 해서 퍼줘야 돼서 문제가 있다면, 화선지에서는 물 농도만 조절이 된다면 물 농도가 조절이 된 상태에서 눌러만 주시면 먹 번짐 효과가 나옵니다. 두 종이의 차이점을 아시겠죠? 이거를 잘 생각을 하셔서 연습을 충분히 하시고 화선지에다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가 안에 지금 화선지가 두 장이 들어있기 때문에 두 개 다 써보시고 더 마음에 드는 걸로 선택을 하셔서 양초를 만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는 느낌이 다르게 두 가지의 시간을 만들어 보는 과정을 배속을 붙여 보여드리겠습니다.
선생님은 지금 이렇게 두 가지 방법을 이용해서 두 가지 글씨를 한번 써봤어요. 그래서 두 가지를 다 한번 보여드려 볼 테니까 여러분들은 선택해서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하나 예를 보여드리면 앞선 그 동영상 보셨듯이 다양한 도구를 이용해서 저희가 한번 해봤잖아요. 그것처럼 지금 같은 글씨인데 약간 이렇게 방울 떨어지는 것처럼 먹 번짐을 좀 넣어봤어요. 그래서 같은 단어인데 하나는 그냥 먹물로만 100% 해서 효과를 넣어봤고, 지금 두 번째는 같은 글씨인데 이 물방울 모양만 저희 선생님이 지금 파란색으로 한번 색감을 한번 넣어보았거든요. 이렇게 지금 같은 글귀에 같은 레이아웃이지만 느낌이 다르다는 거 아실 수 있을 거예요. 학생 여러분들도 한번 이렇게 다양하게 응용을 해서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보여드렸습니다. 지금부터 양초 만들기를 한번 해볼게요. 자, 지금 현재 이거 밑에 거, 그다음에 위에 거랑 여기 지금 여백들 보이시잖아요. 굳이 이게 다 많을 필요가 없어서 불필요한 부분을 오려내도록 할게요. 이거 오려내는 이유는 굳이 붙이기도 조금 힘들 수도 있지만 양초를 다 굳이 종이로 쌓을 필요가 없어서 이렇게 오려내도록 하겠습니다.
오려내지 않고 그냥 다 붙이셔도 상관은 없으세요. 이거는 지금 이쪽 끝에 그냥 붓터치 나간 것도 그냥 자연스럽게 다 살릴 예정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 사이즈가 이렇게 다 맞긴 하는데 선생님처럼 이렇게 꽉 채웠을 때 말면서 조금 우글우글 말리는 경우가 있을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혹시 위아래로 공간이 있다면 이렇게 조금 잘라내 주시면 나중에 붙이실 때 조금 더 평평하게 잘 붙이실 수 있으세요. 그래서 불필요한 부분을 이렇게 그리고 나서 이제 풀이 필요한데 될 수 있으면 딱풀을 사용해 주시고 딱풀이 없는 친구는 물풀을 사용해 주셔도 되는데 물풀이 너무 좀 우글우글하게 나올 수 있으니까 그것만 조심해서 사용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전체적으로 다 바르진 않을 거고 고정용으로만 쓸 거라 양쪽 끝부분만 살짝 바르도록 할게요. 그리고 나서 내가 원하는 위치에 맞춰서 붙이실 때 살짝 당기셔서 밀착되게, 완전 밀착되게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돌돌돌돌 끝까지 이렇게 완전 밀착, 들뜬 부분이 없이 해서 이렇게 붙여주실게요. 그래서 일단은 풀로 지금 일단 붙여놨습니다. 자, 이제 지금부터 이제 녹이는 작업을 시작할 건데요. 원래 이렇게 들고서는 녹여야 되는데 이제 뜨거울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안에 A4 용지라든지 아니면 다른 종이를 대시고 세워놓고 나서 이런 식으로 녹일게요. 선생님은 공예용 휘뚫기를 이용하지만 가정에서는 헤어 드라이기로 이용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두시고 여기 지금 보시면 투명하게 변한 거 보이시죠? 이렇게 투명하게 하면서 이제 밀착이 되는 거거든요. 양초기 때문에 뜨거운 바람을 너무 많이 쐬면 이렇게 움푹 들어간 현상이 있을 수 있으니까 너무 한 군데만 오래 대고 있지 말고 골고루 녹인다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되고, 손으로 돌리지 마시고 밑에 종이를 돌려주시면 손을 댈 일이 없겠죠.
다른 두 가지의 양초를 완성했습니다. 어떠세요? 그 밖에 다른 작품들을 보여드리면 여기 보시면 지금 이렇게 글씨가 가운데로 이렇게 몰려서 써진 게 놨을 때에도 글씨가 앞에 정면으로 보이기 때문에 더 예쁘게 보이겠죠. 그리고 지금 이렇게 삶이라는 글씨를 크게 써놓고 옆으로 돌렸을 때 글씨가 보이는 것처럼 세워놨을 때는 어느 부분에 놔도 예쁘게 보일 수 있겠죠. 이런 느낌으로도 쓰셔도 되고, 오늘 하신 것처럼 이렇게 글씨가 있고 옆으로 돌렸을 때 이렇게 느낌이 전체적으로 가게 하는 방법. 그리고 이거는 이제 배경색을 칠해서 하얀색 초였지만 색감이 있는 초같이 보일 수 있게끔 했습니다. 하얀색 글씨로 써도 충분히 예쁘겠죠, 이런 경우는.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포장 시간을 한번 가져볼게요. 얘를 한번 포장을 해볼게요. 넣어있는 비닐봉투 안에다가 넣어주시고, 봉투가 여유분이 많이 있는 게 아니니까 살살살 해서 포장이 완성됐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포장까지 하셔서 이왕이면 선물을 하시려면 여기다가 친구야 사랑하든지 생일 축하해라든지 또는 선생님 감사합니다 라든지 전하고 싶은 문구를 짤막하게 쓰시고 이렇게 포장을 해서 선물을 하시면 받은 사람도 굉장히 기분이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도 많이 많이 한번 응용해 보세요. 자, 이렇게 해서 양초 만들기 수업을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예쁘게 만들어 보세요.